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인치 크로몰리 미니벨로를 한 개 구입하러 바이키 양재점에 왔습니다. 제가 지난 겨울에 중학생 아들이랑 동해 라이딩을 갔을 때에 그전에는 제 아들은 이십 인치 타고 저는 십육 인치 타면은 얼추 속도가 비슷했는데 이제 아들이 굉장히 체력도 좋아지고 힘도 좋아져 가지고 제가 십육 인치로 따라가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장거리 여행을 위한 이제 크로몰리 이십 인치 미니벨로 어떤 걸 살까 제가 고민하다가 네, 최종적으로 제가 선택한 것은 티티카카의 에어 P9 HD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어, 제가 몇 가지 부품들을 upgrade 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팔십만 팔천 원에 구입한 제품입니다. 그러면 뭐 구체적으로 어떤 부품들을 어떻게 upgrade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점장님, 우선 여기 핸들에 보면은 요게 변속 레버랑 브레이크 레버, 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순정으로는 줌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엘티 변속 레버랑 뒷드레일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마티님께서는 일단 변속 레버를, 변속 레버 뒷드레일러를 시마노로 upgrade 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실제로 써본 적은 없는데 이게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보다 좀 더 장점이 있나요?
네, 일단 장점이 좀 더 많은데요.
네,
일단 기계식 디스크는 어, 줄로 당기는 방식이라서 유압 디스크보다 조금 더 힘이 들어가고요, 레버에.
네,
그리고 어, 기계식 디스크는 패드가 닳을수록 어, 타면서 이제 조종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네. 아, 케이블 조정이요?
네, 케이블 장력 조정이나 이런 걸 맞춰줘야 되는데 유압 디스크는 패드가 다 닳아서 교체할 때까지 조종을 하는 게 없습니다.
음, 네. 음, 음. 그 자전거 타다가 어디 부딪혀가지고 그 유압에 들어가 있는 기름이 새거나 뭐 그런 일은 없나요?
그러니까 뭐 극단적으로 아주 큰 사고에서 큰 충격을 뭐 받았을 때는 이게 끊어질 수는 있지만 보통 이 튜브를 잘라보면 그 내부에가 엄청 두껍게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손으로 꺾어도 이게 오일이 새지 않을 정도로, 그래서 웬만한 라이딩이나 뭐 넘어졌다고 해서 이게 쉽게 끊어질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타이어가 원래 순정으로는 슈발베 빅애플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걸 upgrade 해가지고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를 지금 장착한 상태고요. 네, 요 타이어는 이제 브롬톤의 순정으로 들어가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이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튼튼하기도 하고 또 주행 성능도 만족스러운 저한테는 이 타이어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이 타이어는 이십 곱하기 일 점 오의 규격이고요. 그리고 공기압은 오십오에서부터 팔십오 피에스아이까지 장착되는 네, 그런 슈발베의 인기 있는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요 휠셋이 이게 티티카카의 일반적인 입문급 팔 단보다는 조금 더 고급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플라이트 시리즈 기본 팔 단, 칠 단에 들어가는 휠은 볼 베어링 방식인데 에어 시리즈에 들어가는 휠들이 sealed cartridge 베어링이 들어가서 구름성이 훨씬 좋고 내구성 또한 훨씬 더 뛰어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티티카카에서는 플라이트라고 붙어진 제품보다 에어라고 붙어진 제품이 일반적으로 조금 더 고급 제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네, 앞에 있는 타이어 살펴봤고요. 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그냥 일반적인 티티카카의 미니벨로 디자인입니다. 네, 앞에 크랭크는 이게 오십삼 티 크랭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옆에 있는 요 틈으로 보면은 비비는 사각 비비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변속기 제가 upgrade 한 거고, 그것보다도 여기 구 단 sprocket이 이게 제가 십일 티에서 삼십육 티가 적용되어 있는 시마노 구 단 sprocket으로 네, 업그레이드를 한 상태입니다. 이게 이 정도면 이십 인치 미니벨로 중에서는 뭐 고속 능력, uphill 능력 어느 정도 되나요?
어, 그러니까 평지 고속 주행과 어, uphill에서의 약간 편안한 기어비 둘 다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정도 기어비면.
네, 사실 그 이십 인치에서 이제 최고속 기어는 십일 티가 거의 일반적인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굉장히 이게 특수한 고가의 자전거 제외하고서는 십일 티가 최고고, uphill을 위한 이제 기어비가 물론 이제 삼십육 티보다 더 큰 것도 있긴 있지만 적어도 구 단 요 sprocket에서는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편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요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 TITICACA 에어 P9 HD 제품을 살펴봤고요. 제가 이 자전거를 구입하러 여기 바이키 양재점까지 온 이유는 예, 여기가 이제 유튜버에게 촬영에 굉장히 좀 이렇게 협조적인 뭐 그런 측면이 있어서 제가 멀리 온 거고, 그래서 촬영에 굉장히 많이 도와주셔서 어, 그리고 하남에 뭐 바이키도 없고 해서 제가 여기까지 촬영하러 온 거고, 제가 유튜버라서 특별히 뭐 많은 할인을 받거나 그런 거 일절 없이 그냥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구입하는 네, 가격 그대로 다 지불하고 일절 이제 협찬 없이 네, 내돈내산이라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대구 자전거 강습.